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오늘 속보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아주 중요한 내용이 터졌습니다. 내일 청문회가 개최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검찰이 전방위적 압수수색을 했고요. 게다가 여러 가지 자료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가운데 동양대 압수수색 과정에서 정경심, 즉 조국의 부인이 압수수색 직전에 자기의 컴퓨터 파일 등 여러 가지 서류, 서류를 가져갔다는 정황이 발견돼서 말이죠. 증거인멸의 혐의가 드러났습니다. 이 속보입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 말이죠. 정경심에 대해서 긴급체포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홍철기 기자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지금 말이죠. 저희는 퇴근도 못하고 이 속보 받고 바로 들어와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왜냐하면 검찰이 오늘 한국투자증권을 압수수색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거에 대해서 설왕설래했습니다. 도대체 저걸 왜 갑자기 얘기도 안 나오던 한국투자증권을 압수수색하냐.
음.
그래서 아마 자금의 흐름을 보는 것이 아니냐 이랬었는데요.
예.
완전히 결이 다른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한국투자증권 직원이요, 정경심 교수와 함께 이달 초 그 동양대 연구실에 들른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검찰이요, 지난 삼 일에 동양대를 압수수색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때 학교의 씨씨티비로 이걸 확인하고 증거인멸한 의혹의 단서를 확보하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했다, 이런 것입니다.
경찰이 일단은 가서 압수수색하기 전에 씨씨티비를 봤는데 거기에 정경심 씨가 컴퓨터 파일 등 하드디스크 이런 자료들을 입수하는 장면이 녹화됐다 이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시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삼 일에 서울중앙지검이 그 경북에 있는 동양대를 압수수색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때 조국 딸이 학교 총장 명의로 표창장 받을 때 기록을 확보하기 위해서 압수수색을 했는데요.
예.
문제는 대학교 교수 사무실에 당연히 있어야 할 컴퓨터가 없었다는 거예요.
음. 예.
교수의 컴퓨터 확보가 실패를 하니까 씨씨티비를 돌려봤답니다.
음. 아, 그랬군요.
예, 그랬더니 정경심이 압수수색 이전에 어떤 다른 사람과 함께 와서 컴퓨터와 자료를 가져가는 모습이 포착이 된 거죠.
음. 예.
그래서 그 사람이 누군가 봤더니 서울 영등포에 있는 한국투자증권 직원인 것으로 파악이 된 것입니다.
아. 아, 요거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자, 한국투자증권 직원이라고 나왔다는 말이죠. 이 돈의 흐름 때문에 긴장을 해갖고 그 컴퓨터 안에 여러 가지 파일이 있으니까 바로 이걸 없애버려야 되겠다. 거기서 뭐 한국투자에서 뭐 계좌 이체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를 빼내기 위해서 했는데, 그래서 오늘 한국투자증권을 압수수색했군요.
예, 그런데 단순히 그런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것보다 더 큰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그 직원이요, 단순히 입출금이라든지 뭐 자금의 흐름 때문이 아니라 음.
네.
전반적으로 정경심이라는 사람의 투자 자금 관리를 맡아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보면은 뭐 사모펀드가 한 십억 오천 정도 되고요.
아.
그 외에도 뭐 지금 보면은 이 사람들이 칠십 몇억을 약정할 정도면은 전문적인 어떤 회계 관리라든지 자금 관리를 해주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음. 예, 예.
바로 이 한국투자증권의 private banking center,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브이아이피들을 상대하는 그 private banking center에서 정경심 교수의 일가의 재산을 관리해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
그 말은 조국의 재산이 한국투자증권에서 전반적으로 관리됐다.
아. 아하.
투자가 모든 것이 관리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엄청나게 큰 일이 터졌군요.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을 오늘 압수수색했고 지금까지도 계속 압수수색에 들어가서 자료를 확보하고 있다. 자, 물론 뭐 컴퓨터에서 계좌이체하고 거래한 내역들 빠질 수는 있겠지만 본사에 있는 서버에 남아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압수수색을 하긴 했지만 본사에 있는 서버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료를 다 찾아서 그동안 조국이 어떻게 자금을 모았고 또 어디로 보냈고 이게 다 드러나는데, 중요한 건 말이죠. 또 이런 자금도 매우 매우 앞으로 중요해지겠지만 정경심이 증거인멸할 정황을 보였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증거인멸은 누가 봐도 구속의 사유고요. 아주 명명백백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도주 우려, 증거인멸. 이것은 뭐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예.
아마 긴급 구속의 사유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지금 저희가 영상을 올리는 이 순간에도 구속이 집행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음. 예. 아주 오늘 굉장히 큰 일들이 터졌어요. 한국투자증권뿐만이 아니라 정경심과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일이 터졌고, 게다가 논문 학위 이게 취소됐지 않습니까?
취소됐습니다. 예.
결국은 내일 청문회가 열릴 것이냐, 이것도 굉장히 궁금하단 말이죠. 조국 입장에서 내일 나오게 되면 그동안 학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은 가짜로 드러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입을 닫을 수뿐이 없고, 또 지금 압수수색 들어가서 여러 가지 사항들, 증거 인멸하려고 했던 사항들이 나오니까 또 이 부분도 입을 닫, 닫을 것이고 말이죠. 또 해명하기도 우습고, 그러니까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질문할 걸 많은데 조국 입장에서는 나와도 개망신 당할 것뿐이 없단 말이죠.
지금 상황에서라면은 딸의 논문이 완전히 취소됐으니까 그동안 뭐 영어를 잘해서 논문을 썼다라는, 일저자로 해줬다라는 뭐 이런 말들 모든 게 다 무효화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지금 증거인멸을 시도했던 정경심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지금 구속사유에 합당한 상황이고요.
예.
이런 상황에서 아마 새벽쯤에 뭐 구속이 될, 된다면은 그런 상황에서 조국이 청문회장에 떳떳이 나타난다? 이건 저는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검찰이 긴급체포영장을 발부할 가능성이 높다. 예, 긴급체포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 그럼 내일 새벽에 긴급체포가 된다면은 청문회에 나올 수가 없는 것이고, 지금 또 다른 걸 다 떠나서 이 상황이 되면은 청문회에 나올 수가 없다.
제가 봤을 때 말이죠. 검찰이 이렇게 언론에 약간 약간 정보를 흘린, 중요한 정보들을 흘린 이유가 청문회를 무산시켜야 되겠다. 예, 조국은 안 된다. 이런 기류가 있는 거 아닙니까? 혹시 정치적으로?
맞습니다. 그동안 저희 신의 한수에서 윤석열 총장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음.
사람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고 조직에 충정, 충성하는 사람이고 본인 자체가 야심이 많기 때문에 명예욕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뽑은 칼을 그냥 넣을 것 같지 않습니다.
음. 음.
특히 최근에 이해찬 대표부터 시작해서 민주당이라든지 청와대에서 지속적으로 검찰을 비판해 왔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심기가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본인들의 실력을, 결국엔 검찰이라는 것은 구속시키고 유죄로 만드는 것이 검찰의 실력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아마 실력 행사를 하려고 단단히 벼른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권력을 가지고 수사를 하기 어렵다. 그래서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것은 아닌가 싶네요.
예, 대표님 말씀이 백 퍼센트 저는 공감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하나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결국에는 그 조국의 주변 인물들을 압박함으로써 조국에게 백기를 들게 하는 형태인데요.
예.
이것으로 조국이 과연 백기를 들을 것인지, 그렇다면 그 다음 단계는 조국의 구속이 아닐까. 그리고 조국이 구속이 되면은 그렇게 조국을 임명 강행하려고 노력했던 그 세력들, 문재인 정권, 거기까지 검찰의 칼날이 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예상도 가능합니다.
음. 일단 가야 되겠죠. 가야지만이 또 다음에 어떤 압력이 들어와도 방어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대로 검찰은 조사할 수뿐이 없다. 그러면 결국은 정권까지 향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뿐이 없지 않냐. 지금 브레이크 없는, 예, 폭주하는 기관차가 돼버렸습니다.
예, 아이 진짜 오싹한데요.
예, 예.
지금 이런 게 사상 초유의 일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법무장관 임명 예정이 되어 있는 후보자를 검찰이 조사하고 있고, 그리고 그 주변의 인물들이 다 피의자로 돼 있는 이 상황, 솔직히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부끄럽습니다.
음.
그리고 이런 대통령, 이런 법무장관 후보자를 진짜 키워주게 된 이런 어떤 정치 상황들 정말 안타까운데, 어쨌든 지금 바라볼 수 있는 건 검찰밖에 없다는 것도 좀 씁쓸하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자유한국당 어쨌든 만약에 청문회가 열린다면은 그래도 지금껏 나온 것 같고 조국 낙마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퇴근도 못하고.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검찰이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나온 속보들이 엄청난데 말이죠. 다 검찰발 속보입니다. 내일 청문회가 열릴지 안 열릴지 이제 잠시 후 이제 아침 열 시에 시작되는데요. 저는 말이죠, 이런 상황에 청문회에 나온다. 아, 정말 이건 말이죠. 조국이 뻔뻔하든가 아니면 정권 차원에서, 여권 차원에서 조국과 함께 뭔가 큰 일을 도모해서 조국이 들어가게 되면은 다 박살난다, 막아야 되겠다, 이러한 결단이 아닌가 싶습니다. 참 전국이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내일 또 어떤 속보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신의 한수는 나오는 대로 긴급하게 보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